자, 선수입니다. 워낙 마차린 같게요. 상대부 후수 기마 이런 분이에요. 상대 진마 쪽에 줄을 열고 마진출, 면포, 중앙에 줄을 열고요. 상대 움직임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침착하게 진마, 병을 열고 그 상의 뜨고 공격 형태 갖춘다. 그 제가 선수니까요. 좀 적극적으로 상 한번 뜨죠. 네. 차가 나와서 적극적으로. 자, 우진궁 형태 갖춘다. 사 한번 닫고요. 상이 지금 병을 그 잡는 타이밍 그 노리고 있는데, 지금 여기 차가 그 빠지면요, 그 상대분 차기를 열리는 수. 자, 이런 수가 좀 불만입니다. 자, 이쯤에서요. 자, 응수타진입니다. 상대차 이제 어느 자리 가겠습니까? 아, 뒤로요. 그 옆으로 이제 빠지지 않을까 좀 봤는데. 자, 기포 놓습니다. 기포하고요. 차가 올라서고 그 대차하는 수, 또는 그 조를 그 밀고 미는 수. 자, 이 수요. 조를 올렸을 때, 조를 올리면은 상대분 차가 빠지겠습니다. 그런 뜻인데, 아니면은 간결하게 자꾸 차가 잡았을 때 그 차기를 열고 만족이다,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. 차가 사선 가서요. 자, 대차하는 부분 그런 수 한번 노리고 있고, 가보죠. 자, 여기 대차는 내가 만족이다, 그런 뜻. 예. 자, 그래 받아주네요. 잡았을 때 차를 한번 줬겠네요. 상대분. 그러네요. 자, 일단은 그 형태적으로 자, 이런 자리 한번 갈 필요 있습니다. 병을 올리겠습니까? 마가 뜨겠습니까? 이 물어보는 한수인데요. 그리고 나서 자, 이 정도. 저희 그 아무래도 이 공격 그 목표가 그 자진보다 그 우진이죠. 저희 그 기준 이제 볼 때요. 자, 올리고 그 전투를 통해서 그 아무래도 자, 우진 쪽에 거의 그 기물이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그 세력이 이제 강하죠. 자, 올렸을 때 그 솔직히 그 지금은 그 대응을 안 해도 상관없어 보였는데 받아주네요. 졸로 하는 게 일단 맞아 보입니다. 졸로 하고, 아, 사선이 좀 빈약하다는지 보시고 그 견고하게 잘 두셔요, 상대분. 자, 조를 그 밀고 밀고 싶은데 그 마가 있으니 그 안 되는 수죠. 자, 일단 궁을 한번 내립니다. 아, 간결하게 취합니다. 잡았을 때 그 마가 뜨면서 차를 건다. 야, 그 이수가 진짜 일리 있네요. 일단 그 안 잡기가 어렵네요. 잡았을 때 마가 그 뜬다는 뜻인데요. 그렇습니다. 자, 우리 차가 갈 자리가 그 이수. 자, 여기 하나인데 절묘하게 마가 뜨면서 차를 걸고 말을 걸고 포를 걸고. 자, 이거는 그 당하는 모양이죠. 그 여기서 그 어떤 식으로 듭니까, 여러분들? 간결하게 포가 이렇게 말을 잡고, 그렇죠? 그 간명한 한 수인데 이렇게도 이제 생각할 수 있습니다.
그 상장군이죠. 상장군 치고요. 상장군 치고 나서 차가 올랐습니다. 그때 그 마가 뜨면은 상이 말을 잡을 수 있죠. 그래서 그 상장 치는 수 한번 생각할 수 있고요. 간명하게 말을 잡고 그리고 차가 빠지면 가장 간명한데요. 자, 어떤 수로 한번 둘까요? 상대 마가 이 가치가 좀 커 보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전자 쪽을 선택하죠. 자, 상장 치는 수가 그 분명 그럴싸한데 이 좀 모험적인 한 수 같고요. 간명하게 가보죠. 차가 빠짐으로 해서 그 응수해야죠. 장군의 사로 받았을 때 말을 취한다. 자, 응수해야죠. 자, 이 수가 은근히 좀 까다롭습니다. 궁을 그 돌리는 수가 그 이 수가 가장 보통인데, 그래도 차장군에 그 올라섰을 때 말을 잡고 잡았을 때 또 살을 잡고 상대분 불편해요. 그 상 뜨는 수가 좀 맞을까요? 기위상 뜨는 수가 좀 맞아 보이는데요. 그 또는 살을 이렇게 올리는 수, 그 두 가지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. 아, 그 마가 빠지는 선택이 있네요. 그 맞네요. 자, 이 수가 맞긴 한데요. 그 아까 그 안 되는 수가 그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. 다른 거 아니고. 자, 이 수였죠. 조를 그 밀고 밀고 싶었는데 그 상대 그 마가 있으니 좀 어려운데요. 지금 이제 가능해졌죠. 그 다시 한번 조를 밀었을 때 그 예컨대 잡았을 때 그 상장군이 그 너무 만족이다. 아, 이거는 그렇죠. 그 차장 치는 수 대응하겠습니다. 그런 뜻인데, 자, 올려봅니다. 올렸을 때 그 잡으면은 그 상장군이 불편하니 그 설마 그 기마 찬다는 뜻인가요? 기마 찬다. 자, 이제는 그 여기 차가 있으니 기마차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. 과연 그렇습니까? 아, 그 잡아요. 자, 상이 잡을 텐데요. 여기 상이냐 여기 상이냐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 여기 만화가요. 이 활용이 좀 안 되고 있는데, 자, 이쪽으로 해볼까요? 자, 이것은 그 마가 그 중앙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런 뜻. 자, 궁을 그 돌리면 그렇습니다. 궁을 돌리면은 그 나중에 우리 그 기포 자리죠. 기포 자리 그 놓는 수가 좀 불편하니까 상대분. 자, 그렇게 두셨는데요. 지금 마가 그 중앙 가봐야 그 병을 그 당깁니다. 상대분. 병을 그 당김을 해서 그 다음에 후속 수단이 없죠. 자, 막 한번 떠봅니다. 차가 한번 빠져볼까? 그 막 한번 떠볼까? 그 두 가지 놓고 갈등 좀 했는데, 아, 그 이수요? 그 조를 걸긴 했는데 그 상대분은 포 하나가 활용이 잘 안 되니까, 자, 이수 선택했는데, 자, 문제의 한 수가 되는 게 그 마가 뜬 한 수입니다. 마가 뜸으로 해서 차가 걸리고 포가 이제 걸리고요.
차가 일단 소중하니까 뭔가 응수했을 때 거의 이런 자리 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습니다. 자, 그 정도 예상했는데 그 장군 치는 수순이 중요하고요. 아니면은 그 조금 더 그 실리적으로 두고 싶다? 그 차가 포를 겁니다. 거의 조를 그 잡아야 하는데 말을 잡고 그 만족이다. 자, 장군 치고 차를 쫓고 포가 살을 그 잡는 수. 자, 이런 수가 조금 더 강력해 보이긴 한데요. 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한번 가볼까요?
10초 남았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장군의 외길입니다. 차가 걸렸으니 무조건 피했을 때 살을 잡고 좀 위협이 되지 않냐. 자, 포가 뭐 조를 찬다 이 정도는요, 가볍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예, 잡았을 때 다음에 또 상장군이 불편하죠. 아, 그 궁이 미리 이제 올라섰는데 장군 치면 사로 받고 만족이다. 자, 장군의 그 차로는 이제 그 못 봤죠. 포가 잡으니 거의 이렇게 살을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습니다. 자, 이 정도 하고요. 포를 넘는다. 자, 기포하면 가장 보통입니다. 궁중포하는 수 보고 있고요. 궁중포 통해서 반대로 넘고 그 위협을 한번 준다. 차를 걸고. 자, 이수.
10초 남았습니다.
차가 피하면은 차가 살을 잡고 매우 만족이죠. 이 중포 자리가 좀 강력해 보이는데 차를 걸면은 그 병을 그 당기면 그만 같아요. 그래서 자, 여기까지 하고, 자, 다음 수 이제 보죠. 그 예컨대 상대분 조를 잡았을 때 그 막아뜨면서 공격하는 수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런 수. 예. 자, 민감한 부분입니다. 아, 포를 넘는다. 자, 이 수 그럴싸하네요. 맞네요. 상과 마의 멱을 그 맞고 차가 그 상을 잡을 수 있다. 자, 일단 그 한 수 이제 받아줍니다. 예. 그 살려요. 아, 우리 그 상을 걸었는데 그 상 하나 내주고, 아, 이거 좀 시간에 좀 쫓겼는데 그 상 하나 내주고 그 막아뜨면서 공격하는 수, 그런 수 좀 봤는데, 야, 이 포장 치면 어찌 됩니까? 그 마가 빠지고요. 그 마가, 그러네. 아, 이거 장군 그 상이 다시 안 뜨기 어렵고요. 잡나요? 아, 그렇습니까? 자, 어떨까요? 그 마가 뜨면서 공격하는 수 노리고 있는데, 자, 일단은 그 이 정도요. 자, 우리 차가 여기 있고 살을 그 위협하는 형태인데 거의 한번 이게 당기지 않을까, 상대분? 그렇죠. 한 번 더 당겼을 때 다시 한번 당기겠네요.
당겼을 때, 자, 여기 병하고 여기 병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. 예. 자, 분명 그 차이가 있는데, 자, 이런 수죠. 자, 올림을 해서 어떻습니까? 상이 그 병을 잡는 수, 조리 병을 잡고 살을 그 위협하는 수, 자, 미는 수가 일단 그 좋아 보이죠. 그 예컨대 상대분 차가 뭐 말을 건다. 자, 이 수 그 대응 안 하고 공격적인 선택할 수 있죠. 그래서 그 아까요, 상대분 그 당기는 것보다 그 변으로 이제 붙이는 수가 조금 더 어땠을까요? 그 사마병 형태 갖추는 게요. 아, 마가 그 기마차인데요. 자, 어떨까요? 그 이수 대응한다는 뜻이죠. 잡았을 때 포를 그 활용한다 그런 뜻입니다. 상대분. 자, 일단 취한다. 취했을 때 포가 이제 걸리고요. 차가 살을 잡는 수. 그 하포하면 가장 보통인데, 그렇죠? 살을 그 잡는다. 그 마가 잡았을 때도 자꾸 만족이다. 그 수순을 좀 바꿔가지고 먼저 자꾸 둘 수도 있는데요. 그 지금은 이 둘 다 이제 가능해 보이는데, 자, 먼저 취했을 때 거의 마가 잡나요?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응수 이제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수는 잡아봐요. 그 조리 또 병을 잡고, 아, 마가 거의 위험하죠.
10초 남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대응 이제 안 할 수 있습니다. 자, 장군 한번 칠 필요 있어 보이는데,
10초 남았습니다.
자, 마가 움직이면 차가 조를 취하고 장군. 자, 이런 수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자, 느낌적으로 이런 자리 한번 빠져봅니다. 장군에, 자, 이 수는요, 그 안궁하는 수, 그 대응하기 위함인데, 자, 안궁했을 때 그 상장군이 나쁘지 않다. 자, 그런 뜻. 아, 그 면자리 갑니다. 상대분도 아셔요. 그 안궁하면은 그 외통각이죠. 상장군에. 아, 그 지금은 어떻습니까?
10초 남았습니다.
마장군에, 아, 상이 있네요. 그 상이 있네요. 병을 먼저 취한다. 다음에 그 차장군, 아, 그렇습니다. 아, 이 순간적으로 좀 깜짝 놀랐어요. 그 말을 잡았죠. 장군의 귀에 붙어 장군의, 자, 이런 자리 그 빠진 수가 있죠. 한 번 더 밀어봅니다. 그 일단 그렇습니다. 그 여기까지 상대분이 그 기분은 그 낼 수 있는데, 자, 사로 이제 받을 것인가? 포로 이제 받을 것인가? 그 사로 이제 하는 게 조금 더 맞아 보이는데, 자, 다음이 문제예요. 장군에 내려갔을 때 다시 한번 밀어 장군에, 자, 보죠. 아, 상을 잡습니다. 예. 지금은요, 이 마가 뜨는 한 수가, 자, 이거 한 수가 아주 그 통렬한 한 수가 되겠습니다. 마가 뜸을 해서 차가 이제 걸리는 형태고요.
10초 남았습니다.
다음에 그 졸 밀어 장군의 그 외통각입니다. 그렇다면 상대 차도 이제 살리고 그 외통수도 방비인지 하기 위해서 자, 이거 하나인데 그때는 그 마가 병을 잡고 마장군에 상으로 일단 받는 수가 있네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보죠. 그렇습니다. 일단은 그 이수가 맞아 보인대요. 장군이 일단 맞아 보입니다. 장군의 상으로 이제 받는 한 수인데, 그리고 나서인데요. 그 여기서 포를 그 무신결의 포를 그 잡는 순간에 그 장기 순식간에 끝납니다. 상장군에 포로 거의 받아야 하는데 차가 살을 잡고, 그렇죠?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참 그 시간을 좀 쫓겼는데, 자, 차장군에 궁이 내려갔을 때 다시 한번 귀에 붙어 장군에 그 진궁자리 빠지면 그 다음에 그 후속 수단이 없어 보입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말을 거는 선택이요. 그러네요. 아, 이 껄끄럽네요. 그 이렇게까지 둬야 합니까? 그 포 하나 그 잡고 싶은데 그림의 떡입니다. 야, 그 지금 이렇게 궁을 내려요. 예. 그 졸 하나 잡기 위함이죠, 상대분. 마가 졸을 잡았을 때 포가 잡으면요, 차가 살을 잡고 그 외통입니다. 그래서 자, 이수가 맞아 보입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일단은 그 침착하게 살을 닫는 한 수가, 자, 이수가 맞아 보입니다. 이 졸 하나가 걸림돌이다. 그 제거를 그 하면은 포가 잡죠. 그 마가 이렇게 잡는 것보다 일단 포가 잡는 수가 맞고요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수요? 그렇습니까? 아, 진짜 이게 마음에 안 드네. 차가 빠집니다. 일단은 차가 빠지고 상대 차를 한번 쫓고 수 한번 내자. 그런 수 보기 위함이죠. 차를 쫓고요. 피했을 때 일단 그 밀어 장군이 나쁘지 않다. 그러네요. 아, 이 상대분 잘 두신다. 자, 이런 수가 또 있죠. 우리 차를 그 쫓는 수. 자, 우사줄 그 라인 벗어나는 순간에 차가 말을 잡죠. 그래서 지금 여기 또는 이 자리인데, 아, 이거 이 원위치 해야 합니까? 자, 이 자리 다시 안 가기 어렵고요. 야, 그 이수를 그 둘 수가 없네요. 상대 차를 한번 쫓아내고 싶은데 그 두 개가 이제 어렵네요. 아, 차가 빠집니까? 차가 그 빠지고, 아, 그렇게 하고 그 조를 잡을 수 있다. 충분히 그럴 수 있죠. 그 살을 그 빼고 나서 변화 보고 있는데요. 자, 봅시다. 자, 일단 그 이수인데 잡을 수 있냐? 졸을 잡으면 포가 잡습니다. 상대 차가 그 끼워봐요. 우리 그 마가 있으니 그 대응 안 해도 상관없죠. 다음에 그 미로 장군이, 아, 그렇습니까? 그 마가 뜨셨는데, 자, 지금 당장 그 마장군이 그 안 되는 형태고, 그 상바십니다. 그 마장군은 안 되는데 그 졸 미로 장군이 일단 나빠 보이지 않네요. 그 미로 장군에 자, 미로 장군은 어떻습니까? 상대의 궁이 갈 자리가 여기 또는 그 안궁. 자, 우리 차가 있고요. 아, 이거 참 그렇습니까? 마가 뜨는 순간에 그 차장군의 그 기마차는 한수인데 다시 한번 마장군의 그 안궁밖에 이제 없을 때 차가 말을 잡고 그 외통 아닐까요? 봅시다. 장군의 기마차는 한수인데 다시 한번 마장군의 그 안궁하는 한수인데 그렇습니다. 그리고 차가 말을 잡고 그 여기까지죠. 예, 수고했습니다.